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장 핫한 attachment 파워그랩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저희가 oil kick attachment를 breaker로 시작했는데 판매를 하면서 고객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tilt rotator의 효율을 가장 잘 살려주는 attachment는 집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집게 제조업체가 아니라서 별 생각 없었는데 타사 업체들이 고객들의 요구를 수용해주지 않는 거예요. 이 좋은 제품을 아무도 신경 쓰고 있지 않아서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TS 판넬 작업을 집게로 작업하는 걸 봤는데 그때 아, 저거다 싶었죠. 우드 그랩은 종종 놓치는 경우를 봐왔는데 집게는 놓치는 경우가 없더라고요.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실린더가 타 제품 대비 두껍습니다. 저희 실린더의 두께는 130파이로 파워에 포커스를 뒀습니다. 그래야 놓치지 않으니까요. 두 번째로는 실린더 개수 차이입니다. 우드그랩은 1개이고 파워그랩은 2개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세 번째로는 실린더 각도에 있습니다. 우드그랩은 실린더 운동 방향이 가로여서 아무리 실린더가 힘이 좋아도 구조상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에 파워그랩의 운동 방향은 가로가 아닌 직선 방향에 가깝기 때문에 그립력에서 구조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시로 tilt rotator 제조사들이 tilt 실린더를 외부에 노출하는 것을 고집하는 이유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액추에이터를 채택한다든지 가로 방식으로 실린더를 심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노출시키는 이유는 운동 방향으로 인해 완전히 다른 tilt 힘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정말 흥미로운 주제인데 이 부분은 tilt rotator 리뷰 찍을 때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는 같아 보여도 너무 많죠. 일단 아답터 각도가 다릅니다. 기본적으로 국내 오퍼레이터들은 딱따구리 집게를 사용해왔기 때문에 object를 잡을 때 가로보단 세로에 익숙합니다. 또 가로로 object를 잡고 앞으로 붐대를 뻗으면 세로보다 버거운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의식 중에 세로로 작업을 많이 하시거든요. 집게 방향이 가로면 매번 90도를 돌렸어야 하는데 세로로 된 구조는 이러한 심리적인 불편함이나 피로도를 줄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이 각도 덕분에 받침대도 활용할 수 있어서 집게 탈착할 때도 매우 편리합니다. 두 번째로는 실린더 커버입니다. 커버의 두께를 6T로 튼튼하게 만들어서 어디에 부딪혀도 끄떡 없습니다. 보통 부딪히면 쉽게 파손돼서 보기가 싫더라고요. 커버 길이도 늘려서 파이프 노출도 완전히 막았고요. 세 번째로는 모든 브랜드와 호환이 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산소를 불어내고 용접하는 게 외관상 보기 싫더라고요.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모든 브랜드 라인업을 다 준비해뒀습니다. 심지어 스테인리스 사구까지 개발해뒀어요. 어떤 브랜드의 링크를 사용하셔도 원하시는 사양대로 고르실 수 있어요. 네 번째로는 디자인입니다. 세련된 검정색을 컨셉으로 노란색과 크롬 도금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 글자 파워그랩 스티커 디자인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저 디자인 만들려고 정말 다양한 시도를 했었거든요. 현재도 더 나은 디자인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Attach가 속썩여서 일 못하시면 정말 속상하시잖아요. 현장에서도 난감하시고. 저희는 문제가 생기면 당일 입고시켜서 당일 수리 후 당일 출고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다음날 오전에 출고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AS 건이 적지 않았었는데 전부 즉각적으로 대응해드렸습니다. AS 대응으로 욕먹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있는데 말씀을 안 하시는 거려나? 사실 지금은 품질이 안정돼서 AS 건이 거의 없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완성도가 높은 편이라 전체적으로 변경할 건 없고 디테일 정도만 손보려고 합니다. 저런 건 유럽사들이 기존에 해오던 방식인데 먼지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더 가드로 인해서 하나의 먼지라도 막아주면 더 좋으니까요. 아무래도 오일킥은 먼지에 좀 취약하잖아요. 이러한 사소한 것들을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 다른 개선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현재 출시 준비 중인 메가그랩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길 바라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